주문이 또 취소되다니 무슨. 이번에 왜?
주문량이 많아서, 주문량이 많아서 취소되셨단다.
What?
아. 야, 지네들 귀찮아서 취소.
이 시간에 야식을 처먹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리가 없는데?
중국, 중국집 시켰는데? 중국집으로 야식을 먹는다고? 진소리네.
그냥 문 닫을 시간 된 거 아니야?
어, 이십사 시간이야. 운전해. 운전, 운전해, 예.
중, 중국집을 이십사 시간이라고?
음. 집엔 돈가스 먹어야 되겠다. 아, 그래.
아, 참고로 나 시작섬에서 시작하는 거,
처음이냐?
어,
나 두 번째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작섬엔 관심도 없었거든.
되게 S급 아이템 많이 나온다는데.
아, S급 없어도 우승은 할 수 있으니까 난 그냥 안 간 건데.
부스터 좀 밟아.
베가에 부스터가 어딨어요, 아저씨.
배 있어, 배 있어. 시프트, 시프트 누르면 빨라져.
<clears throat> 이게 전속력임. 우리 말고도 있냐?
아, 아, 없어.
어느 쪽이 배 타시, 타기 편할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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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기 대나, 대나. 올라가지 말고 대나라.
어,
우리 갈 데 없으면 좋대.
알아, 알아.
아, 와, 어, 어!
아, 뭘 걱정을 하고 그래.
좆될 뻔했다. 니가 저기 살짝 올라가는 순간 그냥 그거 그냥 나가면 돼.
아, 걱정하, 걱정도 팔자다. 참, 걱정도 많아요. 쓸데없는 걱정 말이야.
여긴 수색 시간이 짧아서 빨리빨리 해야 되, 안, 안 되던가?
빨리빨리 해야지. 나 저쪽 뒤쪽 먹고 올게.
그래?
나에겐 서궁이 있다. 서궁. 그의 이름은 서궁. 여기 안에 굴 쪽 들어가면 좀 있을 것 같은데.
왜 엔진 소리가 났지?
그렇죠? 삼렙 가방이죠? 여기, 여기 삼렙 가방 두 개야.
아, 삼렙 가방은 크, 크게 필요가 없으니까. 이 분밖에 안 남았다는 사실을
인지하라고?
어, 인지하고 있으라고.
여기, 여기 시작섬이 좋은 게, 그, 엔가나 S급 템 나오는 그게 다 여기 있는 것 같아. 씨, 템 나오는 거 좋은데. 오, 에이케이야.
없다, 없다. 야, 지금 총이
아씨, 근데.
권총밖에 없어.
나 에이케이. 에이케이 먹었었고. 좀 위쪽 올라가서 그, 밀베 있는 아파트 있지? 거기 가봐. 여기 살짝 오버파밍 해도 돼. 참고로 나 한조다, 지금.
사실 여기, 여, 여기 올, 올 때부터 오버파밍 각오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는?
아니야, 그렇게 오버파밍 많이 안 해도 돼.
그러냐?
원안려, 원안으로 가려면 차도 있어야 되는데, 씨발, 좆됐네.
어, 배, 배 타고 원안으로 갈 수 있긴 해, 사실.
돌아와서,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
왜, 왜 밀베 아파트가 여기도 여기에도 있냐?
원래 있었어, 거기는. 여기 원래 있어야 될 테이블이 없어져 있네.
솔직히 테이블에 템들 그대로 다 올려져 있으면 개소름.
근데 테이블에 아무것도, 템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 그럴 건 알고 있었어.
아니, 기본적인 템이라도 좀 올려주지. 진짜로.
석궁 빼야지. 석궁이 그렇게 좋더라. 마지막에 남으면.
뭐 기본 딜이 딜이다 보니.
원이 온다.
그리고 방어도 좀 무시하지 않나 그거?
응. 머리 써도 한, 한 방에 가. 그래서 총은 주우셨어? 여기 오버파밍 해야 될, 어?
꽤, 꽤 주웠어. 꽤, 꽤 주웠어.
그래.
근데 원하는 총은 못 주웠어.
에이케이엠 하나인데? 좋았어.
옥상도 있나?
어, 여기. 시작섬 다음부터 오는지, 오지 않는 걸로. 씨, 아, 너무 길인데?
막판이니까 왔지.
그냥, 그냥 밀배 갔으면 편했을걸. 가자.
그래. 걔네 이상 마우지 써야지 뭐. 음.
벌써 오십육 명 생존이네.
뭐야, 뭐가, 뭐가 이렇게 빨리 주냐?
배가, 어? 배 어디 갔어? 어? 배 어디 갔어? 아, 저쪽이다. 아닌가? 배 어디다 대놨더라?
아. 배, 배, 배. 그 바로 원 밖으로 가실까요? 아니면은 그냥
차, 차, 차 찾아서, 차 찾아서 가야지.
열로 쏙 들어가면 되긴 하긴 하는데
저렇게 가자고? 저기 올라가기가 힘들지 않을까? 뭐야.
옆으로 좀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믿고 간다. 체력이 많이 없는 게 문제군. 너 진통제 이런 거 있지?
어, 하나.
먹고 하자.
그래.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연료는 부, 부족함 없이 빵빵히 채워놨어.
배에다가 모터도 연료통도 주워왔냐?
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왜 자꾸 멈추냐? 아, 짜증나.
렉이냐?
그 화면이 자꾸 나가죠.
렉이네. 일단은 사방팔방을 경계하고는 있어야 돼.
뭐야, 원 또 줄어드는데? 아니구나, 줄어들고 있는 거구나. 조만간 가실 것 같은데요?
에휴, 문명에 따르죠 뭐. 어, 왜 또 멈춰요?
몰라, 자꾸 멈춰. 이거 지도 보면 멈춰. 지도를 보면 안 되겠다. 얼마나 남은지 봐야 되네.
꽤 많이 남았는데요? 일단 좌측으로 틀으세요. 좀 더 틀으세요. 예, 직진. 좀만 더 좌측으로 틀어야 될 것 같다, 야. 육지에 부딪힌다. 그 얼마 안 남았어. 여기 곧 지나서 우측으로 도시면 돼요. 자, 오른쪽에 올라가는 길까지 있고. 따개비들만 없으면.
왜 잡아야지.
피가 없으니까 문제지. 아,
가자.
얼마 없는 피마저 당신은 가져가시는군요.
난 붕대가 있지. 나눠줄까?
얼마나 있는데? 많이 있으면 조금 줘.
세 개 남았.
아이, 그럼 네가 써 그냥.
세 개 남았.
네가 써라.
아, 니도 붕대 있네. <laughs> 붕대 있는 거 실화냐?
아, 넌 붕대 많이 가지고 있을 줄 알았지. 시작섬 템 없는 거 실화냐?
와, 씨발, 이거 차 없는 거 실화냐?
뛰어야 돼?
존나 먼데. 차를 찾자. 도로 가서 아직 시간 있어.
아, 일 분만 남아도 바로 직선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나 팔 배율이거든? 저 앞을 볼게. 아직 안 보여.
오케이.
저 앞에. 너 반대쪽으로 뛰어.
어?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쪽, 반대쪽 있나? 걸로 뛰라니까?
반대쪽 있는 애들이라고?
반대쪽으로. 어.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차를 찾으면 좋겠건만. 오토바이라도. 오토바이라도
있, 있어?
없어.
와, 나 뛴다, 앞으로. 됐다, 이거. 좋다, 좋다. 앞으로 뛴다.
나 뛴다.
혹시라도 가다 차 발견하면 데리러 갈게.
그래. 그래야지. 저거 못 쓰는 차고.
와, 도로 한 이 분 뛰었는데 차 한 대 안 나오냐? 아씨, 진짜.
어쩔 수 없군. 여기서부터 그냥 직진으로 뛰어야 된다. 거의 달리는 속도랑 거의 비슷비슷하죠.
존나 빠른데요? 뭐가 비슷해요? 존나 빠른데요, 씨바? 아, 바위 껴서. 존나 빨라.
어,
좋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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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도핑했으면 거의, 아마 거의 비슷비슷한 속도였을 텐. 어하! 제발 저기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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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만. 저기가 고지다.
와, 차 발견해, 차 발견해, 차 발견했어. 나 먼저 뛰어, 아니.
미투, 미투. 나도 발견했어.
와, 그러면 차에서 만나, 만나, 만나는 거, 만나는 걸로?
어, 어, 파란 핑에서 만나.
아, 그래.
이거는 운명이야, 살라고. 바로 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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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회복템 없어요. 제발, 제발, 제발. 헙. 음.
웃어. 지, 지나가는 고라니 하나만 있으면 좋겠건만. 고라니야. 어디 있니, 고라니야.
고라, 왜 고라니를 괴롭히고 그래요?
허, 살았다. 살았다. 너 혹시 버기냐?
어.
나 유해질 텐데.
만났어, 우리.
어디로 가지? 어, 앞에 airdrop. 뭐야. 이런 개떡 같은 행운을?
먹힌 airdrop 아니야?
방금 떨어졌는데? 먹혔네? 너 먹었냐?
내가, 내가 너보다 늦게 도착했는데요?
여기 주변에 있겠네.
해우소, 해우소라든가 안쪽.
여기 차 있다, 여기 차, 있- 어, 차 있는데? 음,
그러냐? 다스야?
기름 많다. 응, 기름 많아. 총 우지냐?
음.
우지 하나야?
우지랑 에이케이.
어. 짤짤이나 파밍하자.
그래.
짤짤이.
이 아저씨가? 뭐 딱히 상관은 없었다만. 왜 재수없게 빵빵거리고 지랄이야, 아저씨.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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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차! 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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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퍽. 차는 졸라 맞췄는데.
아, 뭐야.
추격할 필요는 없지?
음. 아, 왜 팔 배율이어서 레드 도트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쟤 뭔가 airdrop 먹은 애 같은데. 이 앞에 차 저 아니야?
판...
저 아닌가?
아니야, 트럭이잖아. 트럭이랑 고장난 차들.
존나 헷갈려. 존나 헷갈리네. 뭐, 만, 우리 인간 파밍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 그거 할래?
뭐?
주식 투자, 아니, 땅 투자할래? 땅 투자할래? 일단, 여기 가입, 여기, 여기 안에 가입자.
어디 찍어봐. 오케이. 부동산 투기 간다.
아, 씨발, 근데 이거. 팔배율 개오바야. 어떻게 봐, 이거를.
어허, 오른쪽이네.
누구 개 키우냐?
어머. 윗집. 이 시간에 진 왼쪽, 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개소리 때문에 지금, 아, 집중 안 돼. 아니, 회복템이 좀
이 안에 넣을게. 야, 뭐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근데, 투자를 하자.
나간 거 아니야, 그러면?
나, 갔을 소리라. 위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음.
잡아야지, 그러면. 투기 조금 실패하셨네.
애초에 이건 파밍하러 온 게 아니니까.
아니, 원이
와, 절로, 절로 갔네?
그것도 미묘하게 실패했어.
음, 그러면 차 타고,
야, 진짜 딱 미묘하게 실패했다, 이거.
차 타고 한번
뭐야, 이게. 너 개 오버인데?
존나 많이 싸우는데? 너 마이크 존나 끊기는 건 알지?
내 마이크 끊긴다고? 디스코드, 디스코드 문제야, 디스코드.
어, 어.
응.
존나 쏘는데, 어디. 원 안쪽에 싸우는데.
오른쪽에서 들리네.
수류탄도 없고, 회복템도 없고, 진통제 하나 있어.
진통제 있으면 됐지.
야, airdrop!
저 먹으려고?
먹고 싶다.
먹고 싶으면 가자.
먹으려면 죽을 것 같아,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이쪽이.
원래 그런 거 아니겠냐?
내가 지금 방향이 맞냐?
아마도 그쪽으로 떨어지지 않았나? 오른쪽에 차가 있잖아. 야, 엄청 싸운다.
어, 여기 다시 집안에 있나 보다.
엄청 싸운다 지금. 그러니까 아저씨는 아까부터 쓸데없이 경적을 울리시냐고. 원, 원 줄어들지 않나요, 아저씨?
내 마음에. 아, 몰라. 렉 걸려, 지금.
나도 지금 렉이 있거든? 좀 심하거든? 저기 있다, 저기. 한가운데네. 먹으러 갔다간 사망인데?
여기다. 여기다. 뒤로 오는 애들이 있을까, 과연? 있으면 먹어야 돼. 우와, 원이야.
아니,
생각보다 안 아프네. 뭐, 뒤로 올 수도 있겠다.
그런가?
아직 아무도 안 먹긴 한 것 같아. 영, 어. 나 슬쩍 가서 슬쩍 먹고 올게. 너라 살아라. 이미 가셨네? <laughs> 님 간 거 말도 안 하시네요. 왜 님 마이크가 안 돼요? 가셨네.
아, 아,
어, 안 들려? 그러자. 안 들려.
나 갔다. 카구팔 헤드 맞아서 갔다. 뭐 주웠냐?
클로저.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
근로자 주었어.
잘했어.
와, 제발. 존나 빠르네. 취업새끼들. 으, 삼 초만 기억하자. 열여섯 명, 세 명? 사망, 아니, 생존? 아, 그냥 팔 배 버릴게. 이 씨발, 가지고 있어서 뭐하냐. 근데 뛰어가는 나를 안 잡고 나무에 붙어있는 널 잡냐? 그치? <coughs> 너네들끼리 죽어라. 나는 뭐야 저거? 사람, 사람 아니구나. 뚠다 다시. 어 씨발. 뒤야. 뚠다. Moving, moving, moving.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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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명이야? 졸라 많이 남았네.
아, 또, 또 안 들려.
열두 명이면 졸라 많이 남았네.
됐다. 아샤도 봐. 응, 잘 있어. 난 간다. 위치 다 들켰거든. <laughs> 경기 밖에서 죽었어. 어, 여기 집 안에 있네.
문 열고 나올 준비하는 것 같은데. 두 명이나 있네.
그러니까.
한 명 흙, 흙 밟았는데?
무조건 여기서 나오거든? 나오면 뒤져. 나한테. 나온다. 문에 붙어있다, 이 새끼들. 뒤에 오는 애들 없겠지?
흙 밟는 소리가. 어, 문 열렸다, 닫혔다.
와, 씨발, 놀래라.
위, 위쪽인가 보다. 어, 열렸다. 나올랑 말랑하네. 간 보고 있다.
딱 붙어서 이 새끼들 안 보이거든?
단, 단쪽 보고 있다.
어허. 다시, 다시, 다시. 딱 붙어 있어야겠다. 십 초.
원, 원 시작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생각인가 보다.
갔어, 갔어, 갔어. 하나 갔어, 하나 뛰었어, 하나 뛰었어. 뛰고 뒤봐준다.
그래?
저 나무 쪽에도 하나 엎드려 있네.
어, 저, 저, 저 팀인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아니네? 팀이 아닌데? 저 나무 쪽에 엎드려 있는데 안 쏜다. 어, 뭐야! 어? 야, 잭이야, 씨발.
핵이네? 엠십육 헤드샷.
한 대 맞고 갔는데?
이렙 뚝배기에 풀피에 한 대라고? 저 핵인데?
야, 씨. 어이가 없네. 아, 좀 더 기다릴걸.
애초부터 네가 알고 있는 걸 알고 있었겠네, 핵이면.
아닌 것 같은데? 모르는 것 같았는데.
아니야, 근데 엠 십육 딜로 헤드 한 방에 이렙 뚝배기야 그냥 가?
아, 아니, 안 가지.
핵이지.
불가능하지. 아, 씨발, 어이가 없네, 진짜.
음.
아...
마지막은 핵쟁이로 끝나네요. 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